아, 미안하네 그걸. 그게 뭐로야?
어? 안 돼. 안 돼.
이거로 찍어가지고 이걸 찍어가지고 사진 만들면.
아이고 대표님 나오죠.
하나 빠진 게 아니고 원래 밑으로 이렇게 해가 있는 건데.
아, 이걸 조이면 되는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안 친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조감도가 없어서. 네.
우리 짓는 거는 여기잖아.
짓는 거는 질 거는 랜드마크는 저걸 부셔서 질 거고.
아니, 아, 이기 박물관에 저기 모형.
이거는 역사 박물관 그대로 쓸 거고.
시간 딱 맞춰야 하잖아.
사명을 묵묵히 따르고 압도적인 지역 발전의 성과로 보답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잘해야만 하는 도시입니다. 저는 지금 이곳 1971년 중부산업단지관리공단으로 시작한 한국산업단지공단 경북지역본부 앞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 구미 산업단지라는 박정희 대통령님의 빛나는 유산을 대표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의 강력한 의지와 국민의 혈세로 조성된 만큼 국가산업단지는 중앙정부의 투자와 육성계획이 담겨있는 국비 사업을 통해 체계적으로 육성되고 관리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일하는 도시가 됩니다. 지역 정치인이 이러한 밑거름을 제대로 그려내지 못하면 산단은 국비 투자보다는 민간기업의 전략적인 판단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언제 떠나도 이상하지 않는 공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구미 시민 여러분, 일하는 도시에 필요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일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38세의 나이에 구미시의원으로 시작해 구미시의 발전 방향과 계획에 대해 충분히 고민을 해왔습니다. 또한 경북도의원을 두 차례 지내면서 광역권 내에서 구미시가 어떻게 전략적인 성장을 해나가야 할지 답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4년 전 국회 입성해 계획을 실현해 냈습니다.
제가 지난 4년 임기 동안 반도체 특화단지와 방산 클러스터 등 미래 신산업 국비사업을 구미로 유치했습니다. 이렇게 1조 1,658억 원의 국비 예산을 확보하여 구미시 예산 1년 2조 시대를 개막했고 국비 예산을 마중물로 4조 2,300억 원의 민간 투자도 이끌어냈습니다. 저 구자근은 끊임없는 소통과 탁월한 추진력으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일하는 도시 구미에는 반드시 일 잘하는 구미 사람 구자근이 필요합니다. 경제부터 문화관광까지 확실히 챙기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 구미경제 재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다가올 앞으로의 4년은 더욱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구미경제 도약을 위해 이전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구미산단을 만들겠습니다. 가장 먼저 바로 이곳 한국산업단지공단 경북지역본부 별관을 신축해 초고층 산단 랜드마크를 건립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또한 이미 유치를 확정 지은 바 있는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의 경북센터 건립을 신속히 이행시키고 대구 경북 디자인진흥원을 구미로 유치해 미래 먹거리 창출을 위한 산단 내 전문 연구 기능을 강화해 가겠습니다. 구미 1산단의 물동량 분산과 산단 안전 확보를 위해 기존 구미대교를 대체 보완할 신구미대교 건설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이미 기재부 수지배정 예산으로 200억을 확보한 상황입니다. 윤석열 정부 지방시대 1호 공약인 기회발전 특구 지정을 이끌어냄으로써 산단 간 SOC 예산의 국비 지원 근거를 마련하여 나머지 국비 예산도 충분히 끌어오겠습니다. 그 밖에도 1980년 조성되어 방치된 지 10년째인 구미 보세장치장을 복합문화공간으로 탈바꿈시키고 또한 청년 근로자를 위한 임대주택을 신축하겠습니다. 50년 구미산단을 기억하는 산업역사박물관 또한 조성하여 문화와 여가가 함께하는 생활친화적 산업단지로 탈바꿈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둘째, 체류형 관광 인프라 조성과 랜드마크 건축을 통해 2박 3일 구미스테이 시대를 열겠습니다.
가장 먼저 물순환형 복합 리조트 유치를 추진하겠습니다. 구미는 숙박시설은 있어도 체류형 관광을 위한 리조트는 없습니다. 수질 개선 및 자연 생태계 복원에 기여하는 물순환형 리조트 유치를 통해 금오산과 낙동강 등을 연결하는 구미형 관광 상품이 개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서울 수서에서 출발하는 KTX 이음열차가 구미역에 정차할 수 있도록 관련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 그동안 관광객들이 구미 방문에 불편함을 겪었던 진입 문제를 일거에 해소해 가겠습니다. 또한 이미 구자근표 아이디어로 경북이 주목하는 축제로 발돋움한 구미 라면 축제가 상설화될 수 있도록 전선 지중화 사업과 소상공인 사업 지원 정책을 설계하고 추진하겠습니다. 금오지에는 이미 쿠웨이트와 여수 엑스포에서 주목을 받은 바 있는 로봇 분수를 통해 구미를 대표하는 관광상품으로 개발하고 금오산 케이블카 연장 설치를 추진해 금오산 관광 편의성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금오산을 중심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고 뛰어날 수 있는 2박 3일 구미 스테이 시대를 구자근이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여러분께 구미는 어떤 도시입니까? 저에게 있어 구미는 박정희 대통령의 혜안으로 인해 국내 정치와 경제를 선도하던 대한민국의 심장과 같았던 중심 도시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고향 구미를 다시 정치의 중심으로 일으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4년 전부터 기반을 열심히 닦아왔습니다. 원내 수석 부대표를 거쳐 당대표 비서실장까지 맡아 중앙정치에서 구미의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구미의 전성기는 영광의 시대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큰태 재선 국회의원 구자근과 함께하는 앞으로의 4년은 우리 모두에게 각인될 영광의 순간이 될 것이라고 힘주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잘하는 구미 사람, 힘있는 재선 국회의원이 되어 반드시 영광의 시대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잘하는 구미 사람 구자근을 믿어주십시오. 반드시 꼭 해내겠습니다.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도의원님들 다 같이 나오셔서 사진 하나만 찍으실까요? 네.
이랬더라. 앞에서
이거 뺄까요? 요거를 옆으로 뺄게요.
너 포즈를 이야기하고.
하나 둘 셋 하면 구자근 화이팅 하시죠. 하나 둘 셋, 구자근 화이팅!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구자근 화이팅!
구미! 됐죠. 우리 언론인 대표 여러분, 저 사무실로 가셔서 차 한잔 하시면서 편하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려워서 예. 여기 계신 기자분들도 이제 식사하셔야 되고 하니까 뭐 한 20분, 15분 정도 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뭐 출마 선언 하신다고 고생 많으시고, 그 출마 선언문에 보니까 하나가
출마
구자근표 아이디어로 전국이 주목하는 축제 구미 라면 축제를 말씀하셨는데, 우리 시의원 재선 의원님들은 다 아시실 텐데 이게 민주당의 홍난이 의원이 구미에 축제할 거 없으면 농심 공장이 있으니까 라면 축제라도 한번 해보자.
예, 한번 끓여나면
네, 같이 있나면.
그래가지고 홍난이 의원이 자기가 그 할 때 추진차게 요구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구미.
재래시장에 자주 한번 가보시면, 저도 자주 갑니다. 뭐 선거 때가 아니래도 자주 가는데, 가보면 라면축제 이후에 재래시장의 상권에 대한 이 여러 가지 고객들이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거기에 인기 있는 상품들, 맛집들이 좀 줄 서서 대기할 정도로 그렇게 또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 부분은 충분히 공감하고 시하고 잘 협의해서 또, 그리고 우리 오늘 도의원님 본회의 때문에 가셨는데 도의원들하고 잘 또 협의하고 해서 국비를 보탤 수 있는 부분 방안이 있다면 충분히 그건 100% 200% 보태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혹시
아니, 그래, 하고 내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 뭐 말씀하시기를 금오산에 대해서 많은 거를 뭐.
먼저 하시죠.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게 대구 광역철도가 지금 개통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사실은 대구에 보면은 어디지? 1호선 차량 문양역이 불모지였다가 차량 기지가 됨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활성화를 이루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구미역까지 무임승차가 올 수 있다는 거죠. 노인들은. 그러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럼 금오산으로 많이 올 텐데 그 전철역 관련해 가지고 광역철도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접근성이 좋은 데가 없습니다. 산에. 더군다나 구미가 이 금오산이 명산이잖아요. 이렇게 접근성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구미역에 내려서 그까지 가는 수단이 마땅치 않다는 거예요. 시내버스, 요번에 시내버스가 하나 생기긴 했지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구미역 후에 보면은 거기 절이 하나 있잖아요. 그 무슨 절인지 모르겠는데.
금강산.
금강사에서 산 쪽으로 쭉 해서 모노레일을 놔서 저기 어디 뭐 저 금오지나 아니면은 뭐 호텔 건조까지라도 하면은 제가 보기엔 그게 굉장히 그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그거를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광역철도 관련해서는 이제 충분히 저도 이 대구 인구들, 대구 또 관광객들 많이 유입한다고 생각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런 거죠.
그래. 엄청 온다고 봐야 돼요.
차를 갖고 오지 않고 다른 교통수단으로 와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한잔하고 부담 없이 그냥 내려갈 수 있는 막걸리 한잔하고, 그러면 이제 재래시장 갔으면 야, 이번에는 금오산 쪽으로 한번 가보자 라는, 그리고 아니 뭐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구미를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투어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만들고, 아이디어 차원에서 그거 말고 다른 아이디어도 케이블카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지금 이제 받고 있는데, 뭐 나중에 또 다른 질문들이 나오면 안 나오면 또 나중에 마지막으로 내가 정리해서 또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부분 충분히 시하고 잘 다 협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죠. 막걸리 한잔 하고 갈 수 있는.
순환 뭐 교통을 뭐 마련한다든지 모노레일이든지 뭐든지 다른 방법들을. 예.
저도 관련된 내용이라 가지고 이어서 좀 질문 좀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케이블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케이블카 설치가 지난해부터 이 얘기들이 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 근데 뭐 이게 쉽지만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지금 현재 좀 진행되는 사항이 있는 건지 그냥 단순한 뭐 그냥 앞으로 하겠다 요 의지인 건지 아니면 좀 진행되는 사항이 있는지 그걸 좀 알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물론 우리 구미시민 전체의 동의를 얻는 게 1번이 되겠지만은, 그리고 이제 공항에 오면서 저는 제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이 사업들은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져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제 구미시의 용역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게 케이블카 지금 그 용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저도 뭐 이 사안을 이제 사업을 진행시키면서 알았는데, 그 케이블카가 지나가는 철탑과 그 선로도 도시계획 변경을 시켜야 되더라고.
아,
그 라인이 이렇게 가다 보면 그 도시계획 변경을 시켜야 되는데, 그 관련해서 그 도시계획 변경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한 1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지금 용역이 진행 중이다라는 거죠. 하겠다라는 거 아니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그거까지. 저기 변경 관련해서까지.
한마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